자, 이제 투척합니다.
네, 오늘 만든 요리는 뭔가요?
닭강정인데 뼈 있는 닭강정입니다.
뼈 있는 닭강정은 또 신선하네요. 네.
아이고, 살이 다 그거.
이게 미리 예벌을 한 건가요?
네, 초벌했고요.
네네.
이제 양념만 버무려서 입에 넣으면 됩니다.
아, 양념은 이미 들어가 있는 건가요?
네.
오, 닭강정 소스가 이미 들어가 있네요.
네.
약불에 그냥 저어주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? 네.
센 불에 그냥 볶을 겁니다.
방금 떨어진 건 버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, 위생상?
아니요, 저 입에 다 들어가면 똑같습니다.
<laughs> 역시 야매 요리.
원래 떨어진 게 더 맛있어요. 주워 먹는 게.
예, 맞아요. 너무 좋아요. 예, 편집 없는 노컷 영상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네. 아주
이걸로 해야겠어요. 우리,
그걸로 그냥 이렇게 저어주면 되는 겁니까?
네.
어우, 파는 거랑 비슷하네요.
그럼요.
어우, 이렇게 해서 아무런 양념이 되지 않은 요리 아닌가요?
더 맛있을 건데.
<laughs> 이거 사실?
근데 <laughs> 그렇지만 근데 이게 냄비가 이거 상할 것 같아서 이걸로 하면 안 되겠어.
네. 예.
다시 바꿔야겠어. 다시 끓고.
그거 플라스틱으로 끓으면 환경호르몬 엄청 나올 것 같은데요.
그죠? 아우, 어떡하죠? 이거 도자기. 에이, 냄비 뭐 하나 사죠 뭐.
<laughs> 아, 역시 부르주아.
에이, 집에서 이거 닭강정 해 먹는 돈이나 냄비 돈이나 똑같네요.
아, 그래요? 이렇게 사 먹는 게 짱이다.
<laughs> 아, 그렇지 않아요.
해 먹으면 건강할 수 있지만, 예, 보입니다.
보이나요? 아, 어떡해.
<laughs> 바로 입으로 가는 건가요?
아, 완전 맛있어요.
<laughs> 아, 완전 맛있어요?
예.
방금 소스만 먹은 거 아닌가요?
이렇게 맛도 보고 하는 거죠.
아, 그렇죠.
간도 보고.
네. 옆에 미역국이 끓기 시작해가지고 임산부한테는 꼭 필요한 음식이거든요, 미역국은.
근데 그거보다 오늘 닭이 더 맛있을 것 같아서.
미역국은 안중에도 없거든요, 지금. 근데 색이 아주 좋아요. 아주 아주 번들번들하고 완전 잘 입혀졌어요, 이게.
그럼요. 이게 완제품의 조미료 맛이죠.
완전 그럴 거면 그냥 사 먹는 게
아니.
굳이 이렇게 난장판을 치고 생닭까지 손질을 하며 이렇게 만드는 게 맞는 건가요?
왜냐면 그럼요. 1인분 먹을 수 있는 거 3인분 먹을 수 있으니까요.
아, 좋죠, 좋죠.
내가 먹고 싶을 때.
아, 좋습니다. 아이고, 이게 맛있겠죠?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, 생각보다.
그럼.
이게 아, 그 그릇은 그걸 위해 준비한 그릇이었나요?
네.
아,
자, 이것도 손으로 이렇게 건져주면 되고요.
뜨거워요, 뜨거워요. 조심해요. 예.
맛있다.
아까 생닭 땄던 것도 그거 같은데 <laughs> 역시 대한민국 어머니는 다릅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이제 갑시다.
네, 이제 가서 먹으면 되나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